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영상이 많이 늦었죠. 예, 제가 샌프란시스코 다육카페에 갔다 왔답니다. 예, 정말 오랜만에 들렸는데 어, 신상 화분, 예쁜 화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볼거리도 많고, 그리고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힐링할 수 있도록 그동안에 못 보았던 예쁜 화분들 자세하게 영상에 찍어서 하나씩 하나씩 음악과 함께 그렇게 한번 올려드릴게요. 아, 그리고 우리 샌프란시스코 다육카페 사장님께서 우리 매니아님들을 위해서 이 가을맞이 어, 이벤트 할인 행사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예, 지금 카페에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수제 화분, 예, 휴분, 애플트리 화분, 피어나 화분, 지당원숙님 화분, 오드리 화분, 봄봄 화분, 지금 카페에 있는 모든 화분을 어, 전 품목 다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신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그동안에 또 가격이 부담되셔서 구매를 또 꺼려 하셨던 분, 그리고 또 예쁜 화분을 또 소장하시고자 또 화분, 화분을 많이 구매하시는 우리 매니아 분들을 위해서 어, 할인 행사가 되니까 어, 우리 이웃님들 많이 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영상을 올라가는 시점부터 어, 다음 달 말일까지, 예, 그러니까 시월 말일까지죠. 예, 시월 말일까지 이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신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또 우리 타지에 계시는 우리 이웃님들께서는 한번 또 여행을 잡으셔서 또 여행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또 구경하시다가 또 마음에 드는 화분이 있으면은 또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다 해주신다고 하니까 조금 구매하시는데 또 도움이 되겠죠. 예, 그래서 또 우리 지금 대구에 또 거주하시는 우리 이웃님들께서는 또 한 번 더 또 놀러 오셔도 되고, 어, 그런 가을맞이 할인 행사가 있어서 더 볼거리가 많고 또 구매하시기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또 왔더니, 예, 이 기쁜 소식을 또 우리 다육카페 사장님께서 영상에 한번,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좋겠다고 해서 제가 영상으로 또 말씀드리네요. 예, 그래서 이 영상 올라가는 시점부터, 어, 다음 달 말일까지, 예, 시월 삼십일일까지 오시면은, 예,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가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하나하나 자세하게 찍은 화분들은 저녁에 또 편집해서, 예, 그렇게 또 힐링할 수 있도록 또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